안녕하세요. 은빛경제입니다. 잠깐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일월 오일 단 하루 만에 백십일조 원이 증발했습니다. 여러분이 보유한 주식도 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을 겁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앞으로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십일월 십팔일에 엔비디아 실적이 발표됩니다. 이 실적 하나가 여러분의 자산을 이십 퍼센트 늘릴 수도 삼십 퍼센트 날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세 가지 시나리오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 팔 단계에서 말씀드릴 자본금별 대응 전략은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구체적인 포트폴리오입니다. 오백만 원 투자자와 오천만 원 투자자의 전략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오일 발생한 검은 수요일 사태에 대해 세 가지 시나리오로 나누어 완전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오일 화요일 코스피는 장중 사천 선에서 삼천팔백육십칠 점 칠이까지 급락하며 백십일조 원의 시가총액이 증발했습니다. 이날 사이드카가 발동된 것은 이천이십일년 일월 이후 약 사 년 만의 일이었습니다. 특히 이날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조 오천억 원을 순매도했는데 이는 이천이십일년 이후 최대 규모였습니다. 무엇이 이런 폭락을 불러왔을까요? 미국의 에이아이 대장주 팔란티어가 삼 분기 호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칠 점 구사 퍼센트 급락했고, 마이클 버리가 팔란티어에 대규모 풋옵션을 걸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글로벌 에이아이 버블론이 확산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앞으로 한국 증시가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 낙관 시나리오, 중립 시나리오, 비관 시나리오로 나누어 각각의 가능성과 우리에게 미칠 영향을 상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본격적인 전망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만 말씀드릴 점은 오늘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어디까지나 예측이며 실제 결과와는 다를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현재 상황을 정확히 진단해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십일월 삼일 코스피는 사상 최고가인 사천이백이십일 점 구삼까지 올랐다가 십일월 오일 삼천팔백육십칠 점 칠이까지 급락했습니다. 불과 이틀 만에 약 팔 점 사 퍼센트가 하락한 것입니다. 십일월 칠일 현재 코스피는 삼천구백오십 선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주요 영향 요인을 보겠습니다. 첫째, 글로벌 에이아이 버블론 확산입니다. 팔란티어의 급락과 마이클 버리의 대규모 베팅이 시장 심리를 악화시켰습니다. 둘째, 외국인 투자자들의 대규모 이탈입니다. 단 하루 만에 이조 오천억 원이 빠져나갔습니다. 셋째, 코스피가 연초 대비 칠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한 상태에서 발생한 차익 실현 압력입니다.
시장 반응을 보면 흥미롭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일조 원 이상을 순매수하며 떨어진 주식을 적극적으로 담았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대장주에 대한 매수세가 강했습니다. 반면 기관 투자자들은 관망세를 보이며 소극적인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지표들을 종합해보면 현재 한국 증시는 급격한 상승 이후 조정 국면에 진입했으며 에이아이 버블론이라는 외부 변수가 추가적인 불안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예상되는 미국 금리 정책과 국내 실적 시즌이 이 모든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연 어떤 시나리오가 가장 현실적일까요? 첫 번째로 낙관 시나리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낙관 시나리오의 실현 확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이 시나리오가 실현될 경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구체적 전망 첫 번째, 코스피는 십일월 중 사천이백 선을 재돌파하고 연말까지 사천오백 선을 목표로 상승합니다. 구체적 전망 두 번째, 삼성전자가 십만 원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십이만 원을 향해 갑니다. 구체적 전망 세 번째, 개인 투자자들의 평균 수익률이 연말까지 추가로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나리오가 실현되기 위한 조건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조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지속되어야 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 분기에 영업이익 십일조 원을 기록하며 십조 클럽에 입성했고, 삼성전자도 삼 분기 영업이익이 십이 점 일조 원으로 예상치를 십구 퍼센트 상회했습니다. 에이치비엠 수요가 계속 증가하면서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이 더욱 개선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조건, 에이아이 버블론이 해소되어야 합니다. 팔란티어 급락이 일시적 조정으로 판명되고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수익 창출이 실제로 연결되면서 시장 신뢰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조건, 외국인 자금이 재유입되어야 합니다. 한국 증시의 valuation 매력도가 부각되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돌아와야 합니다. 과거 유사 사례를 보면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십구로 급락했던 증시가 빠르게 반등하여 연말까지 신고가를 경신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당시에도 외국인 이탈 후 빠른 회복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시나리오가 실현되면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현재 삼천구백 선대에서 매수한 주식들이 연말까지 천십오 퍼센트의 추가 수익을 낼 수 있으며, 특히 반도체 대장주를 보유한 투자자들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자자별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수적 투자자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대형주 중심으로 분할 매수하되 전체 투자금의 육십 퍼센트만 투입하고 사십 퍼센트는 추가 조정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적극적 투자자는 현재 수준에서 칠천팔십 퍼센트 투입하고 삼천구백 선 이하로 떨어지면 나머지 자금을 투입하시면 됩니다. 반도체 이티에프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본금별 포트폴리오를 보겠습니다. 천만 원 이하는 삼성전자 오십 퍼센트, 코스피 이백 이티에프 삼십 퍼센트, 현금 이십 퍼센트를 추천드립니다. 오천만 원은 삼성전자 삼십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십 퍼센트, 이차전지 이티에프 이십 퍼센트, 기타 우량주 이십 퍼센트, 현금 십 퍼센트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 시나리오에도 리스크는 있습니다. 만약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하를 예상보다 늦게 시작하거나 중국 경제가 예상보다 더 악화되면 이 시나리오의 실현 가능성은 낮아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립 시나리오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중립 시나리오의 실현 확률은 사십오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많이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로 박스권 등락 패턴입니다. 이 시나리오가 실현될 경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구체적 전망 첫 번째, 코스피는 천백십이월 삼천팔백만 사천백 사이에서 등락을 반복합니다. 구체적 전망 두 번째, 삼성전자는 구만 오천 십만 오천 원 사이를 오가며 방향성을 찾습니다. 구체적 전망 세 번째, 투자자들의 수익률은 현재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범위 내에서 움직입니다. 실현 조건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 실적과 valuation의 균형입니다. 기업 실적은 좋지만 이미 주가가 많이 올라 추가 상승 동력이 제한적인 상황이 지속됩니다. 두 번째 조건, 외국인 수급의 균형입니다. 외국인 매도와 개인 매수가 균형을 이루면서 일방적인 방향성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조건, 글로벌 변수의 혼조입니다. 에이아이 버블론과 반도체 호황론이 공존하면서 시장이 명확한 방향을 정하지 못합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을 보겠습니다. 신한투자증권, 키움증권 등 주요 증권사들은 코스피가 연말까지 삼천팔백만 사천이백 박스권에서 움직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대선 이후 정책 불확실성이 해소될 때까지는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반 투자자들이 체감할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현재와 크게 다르지 않은 시장 상황이 지속되지만 개별 종목 간 차별화는 심화될 것입니다. 실적이 좋은 기업은 꾸준히 오르고 그렇지 않은 기업은 하락하는 종목 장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분할 매수 전략입니다. 한 번에 투입하지 말고 삼천구백 선, 삼천팔백 선, 삼천칠백 선으로 나누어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실적주 중심 투자입니다. 삼 분기 실적이 좋았던 기업들, 특히 컨센서스를 상회한 기업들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단기 트레이딩 자제입니다. 박스권에서는 빈번한 매매보다 우량주 장기 보유가 유리합니다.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이지만 동시에 가장 인내심이 필요한 시나리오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비관 시나리오를 살펴보겠습니다. 비관 시나리오의 실현 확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확률은 상대적으로 낮지만 실현될 경우 큰 충격을 줄 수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이 시나리오가 실현될 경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구체적 전망 첫 번째, 코스피가 삼천오백 선까지 추가 하락하며 연초 대비 상승폭의 절반을 반납합니다. 구체적 전망 두 번째, 삼성전자가 구만 원 아래로 떨어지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십 퍼센트 이상 조정받습니다. 구체적 전망 세 번째, 개인 투자자들의 평균 손실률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에 달할 수 있습니다. 실현 조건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 에이아이 버블이 본격 붕괴됩니다. 팔란티어 급락이 시작에 불과했고 엔비디아를 포함한 주요 에이아이 기업들의 주가가 연쇄적으로 폭락합니다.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과도한 기대가 무너지면서 관련 주식들이 동반 하락합니다. 두 번째 조건, 외국인 이탈이 가속화됩니다. 십일월 오일 하루 이조 오천억 원 매도에 이어 외국인 자금 이탈이 지속되면서 수급 불안이 심화됩니다. 세 번째 조건, 글로벌 경기가 침체됩니다. 미국과 중국의 경제 지표가 동시에 악화되면서 수출 의존도가 높은 한국 증시가 타격을 받습니다. 과거 유사 사례와 교훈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 금리 인상기에 코스피가 이천구백 선에서 이천이백 선까지 하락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당시에도 반도체 업황 악화와 외국인 이탈이 동시에 발생했습니다. 일반 투자자에게 미치는 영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나리오가 실현되면 현재 고점 부근에서 매수한 투자자들은 상당한 손실을 볼 수 있으며 특히 신용이나 레버리지를 활용한 투자자들은 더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방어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손절 라인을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매수가 대비 십에서 십오 퍼센트 하락 시 손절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개별 종목은 더 엄격하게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현금 비중을 확대하시기 바랍니다. 전체 투자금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보유하여 추가 하락 시 저점 매수 기회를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안전자산을 편입하시기 바랍니다. 채권형 펀드나 금, 이티에프 등 방어적 자산을 일부 편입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이 시나리오의 확률이 이십 퍼센트로 높지 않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삼 분기 실적이 모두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했고 에이치비엠 수요는 여전히 강력합니다. 둘째, 한국 정부의 시장 안정화 의지가 강하며 필요시 개입 가능성이 있습니다. 셋째, 현재 한국 증시의 valuation이 글로벌 대비 저평가되어 있어 큰 폭의 추가 하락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세 가지 시나리오를 종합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확률을 종합하면 낙관 시나리오 삼십오 퍼센트, 중립 시나리오 사십오 퍼센트, 비관 시나리오 이십 퍼센트입니다. 시나리오별 핵심 변수를 보겠습니다.
각 시나리오를 가르는 결정적 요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에이아이 버블론의 진실입니다. 이것이 일시적 조정인지 아니면 본격적인 버블 붕괴의 시작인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둘째, 외국인 수급입니다. 외국인들이 십일월 오일 이조 오천억 원을 매도한 것이 일회성인지 아니면 지속적인 이탈의 시작인지가 관건입니다. 셋째, 반도체 실적입니다. 삼 분기에 이어 사 분기 실적도 시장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현재 시장이 반영한 시나리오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삼천구백오십 선은 중립 시나리오를 가장 많이 반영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급락 후 빠르게 반등한 것은 시장이 비관 시나리오의 가능성을 낮게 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시나리오 변경 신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낙관으로 전환되는 신호는 외국인 순매수 전환, 코스피 사천백 선 돌파, 엔비디아 등 미국 에이아이주 반등입니다. 비관으로 전환되는 신호는 외국인 삼 일 연속 일조 원 이상 매도, 코스피 삼천팔백 선 이탈, 글로벌 에이아이주 추가 급락입니다. 투자자 관점에서의 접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각 시나리오에 따른 포트폴리오 조정 방향을 자본금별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본금 천만 원 이하는 낙관 대비 사십 퍼센트, 중립 대비 사십 퍼센트, 비관 대비 이십 퍼센트로 구성하시기 바랍니다. 낙관 대비는 현재 가격의 삼성전자 중심 매수, 중립 대비는 분할 매수 전략으로 삼천구백, 삼천팔백, 삼천칠백 선 대응, 비관 대비는 현금 삼십 퍼센트 이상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자본금 오천만 원은 낙관 대비 사십 퍼센트, 중립 대비 사십 퍼센트, 비관 대비 이십 퍼센트로 구성하시기 바랍니다. 낙관 대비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각각 이십오 퍼센트씩 투자, 중립 대비는 반도체 이티에프 삼십 퍼센트, 개별주 삼십 퍼센트, 현금 이십 퍼센트, 비관 대비는 채권 이티에프 이십 퍼센트, 현금 삼십 퍼센트를 추천드립니다. 이러한 비중 조절을 통해 어떤 시나리오가 와도 대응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영상에서 나온 전문 용어들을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이드카란 무엇일까요? 주식시장에서 급격한 변동이 발생할 때 오 분간 거래를 일시 중단하는 제도입니다. 마치 자동차가 너무 빠르게 달릴 때 브레이크를 밟는 것처럼 시장이 과열되거나 급락할 때 투자자들에게 냉정해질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코스피가 전일 대비 오 퍼센트 이상 급등락하고 일 분간 유지되면 발동됩니다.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란 무엇일까요? 에이아이 학습에 필요한 초고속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일반 메모리보다 십 배 이상 빠르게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어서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 서비스를 만드는 데 필수적입니다. 스마트폰 메모리가 일반 도로라면 에이치비엠은 고속도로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풋옵션이란 무엇일까요? 주가가 떨어질 것에 베팅하는 투자 방법입니다.
마이클 버리가 팔란티어 풋옵션을 샀다는 것은 팔란티어 주가가 하락하면 그가 큰 수익을 낸다는 뜻입니다. 주식을 빌려서 파는 공매도와 비슷하지만 옵션은 더 큰 레버리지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용어들을 이해하시면 증시 뉴스와 분석이 훨씬 쉬워집니다. 이제 자본금 규모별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본금 오백만 원 이하 투자자를 위한 전략입니다. 낙관 시나리오 대비는 삼성전자 육십 퍼센트, 현금 사십 퍼센트로 구성하시기 바랍니다. 추가 하락 시 매수 여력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립 시나리오 대비는 코스피 이백 이티에프 오십 퍼센트, 현금 오십 퍼센트로 구성하고 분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비관 시나리오 대비는 현금 육십 퍼센트, 코스피 이백 이티에프 사십 퍼센트로 안전을 우선하시기 바랍니다. 자본금 천만 삼천만 원 투자자를 위한 전략입니다. 낙관 시나리오 대비는 삼성전자 사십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십 퍼센트, 현금 삼십 퍼센트를 추천드립니다. 중립 시나리오 대비는 반도체 이티에프 삼십오 퍼센트, 삼성전자 이십오 퍼센트, 기타 우량주 이십 퍼센트, 현금 이십 퍼센트를 추천드립니다. 비관 시나리오 대비는 채권 이티에프 삼십 퍼센트, 코스피 이백 이티에프 삼십 퍼센트, 현금 사십 퍼센트를 추천드립니다. 자본금 오천만 원 이상 투자자를 위한 전략입니다. 낙관 시나리오 대비는 삼성전자 이십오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십오 퍼센트, 이차전지 이티에프 이십 퍼센트, 금융주 십오 퍼센트, 현금 십오 퍼센트를 추천드립니다. 중립 시나리오 대비는 반도체 삼십 퍼센트, 아이티 이십 퍼센트, 이차전지 십오 퍼센트, 금융 십오 퍼센트, 채권 십 퍼센트, 현금 십 퍼센트를 추천드립니다. 비관 시나리오 대비는 채권 이티에프 삼십 퍼센트, 금 이티에프 이십 퍼센트, 코스피 이백 이티에프 이십 퍼센트, 현금 삼십 퍼센트를 추천드립니다. 공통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시나리오가 와도 분산 투자는 필수입니다. 한 종목에 오십 퍼센트 이상 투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상자금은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최소 월 생활비 세 개월치는 현금으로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무리한 레버리지는 금지입니다. 신용거래나 마진거래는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장기적 관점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시나리오별 비중 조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가장 가능성이 높은 중립 시나리오의 사십오 퍼센트, 낙관 시나리오의 삼십오 퍼센트, 비관 시나리오의 이십 퍼센트를 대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는 중립 시나리오 포트폴리오를 기본으로 하되 일부는 더 공격적으로 일부는 더 방어적으로 구성하는 방식입니다. 앞으로 주목해야 할 주요 이벤트 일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주요 일정입니다. 십일월 팔일 미국 대선 결과 여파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십일 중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십일월 주요 일정입니다. 십일월 십사일 한국은행 금통위에서 기준금리를 결정합니다. 십일월 십팔일 엔비디아 삼 분기 실적이 발표됩니다. 에이아이 버블론 해소 여부의 핵심 변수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미국 블랙프라이데이에서 소비 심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미국 추수감사절 연휴가 있습니다. 십이월 주요 일정입니다. 십이월 십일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로 금리 인하 속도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십이월 십팔일 미국 연방준비제도에서 금리를 결정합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한국 증시 결산 배당락이 있습니다. 이런 일정들을 체크하시면서 시나리오 변화를 미리 감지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십일월 십사일 한국은행의 금리 결정과 십팔일 엔비디아 실적은 반드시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은빛경제 영상에서는 이런 이벤트들의 결과를 바탕으로 업데이트된 전망을 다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요약하겠습니다. 세 가지 시나리오를 요약하겠습니다. 낙관 시나리오는 확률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검은 수요일은 일시적 조정이며 코스피는 연말까지 사천이백만 사천오백 선으로 상승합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지속되고 에이아이 버블론이 해소되는 경우입니다. 중립 시나리오는 확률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코스피는 삼천팔백에서 사천백 박스권에서 등락을 반복하며 방향성을 찾습니다. 실적은 좋지만 valuation 부담으로 추가 상승이 제한적인 경우입니다. 비관 시나리오는 확률 이십 퍼센트입니다. 에이아이 버블이 본격 붕괴하고 외국인 이탈이 지속되면서 코스피가 삼천오백 선까지 추가 하락합니다. 다만 확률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핵심 메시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시나리오가 와도 대비할 수 있도록 분산 투자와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현재 같은 고변동성 국면에서는 일희일비하지 않는 장기적 관점이 더욱 중요합니다. 중요한 면책 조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모든 전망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칠일 현재 시점의 정보를 바탕으로 한 예측일 뿐이며 실제 결과와는 다를 수 있습니다. 투자 결정은 반드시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하시기 바라며 여러 전문가의 의견을 종합하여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과거 수익률이 미래 수익을 보장하지 않으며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투자 전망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자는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함께 공부하면서 현명한 투자 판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